조용히 퍼지던 소문이 어느 순간 불씨를 얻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박수가 터지고 무대 밖에서는 눈빛 하나가 확대 재생산됩니다. 김다현과 손태진 두 이름이 나란히 오르내리기 시작한 건 한두 장의 사진과 몇 초짜리 영상에서 비롯됐지만 이야기의 진짜 중심은 따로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이 조합에 이렇게 반응할까? 그리고 우리가 아직 모르는 것은 무엇일까? 확인되지 않은 단정 대신 보이는 장면과 들리는 정황을 차분히 해부해보자는 겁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건 정황이지 답안이 아닙니다. 그 점을 분명히 하면서 열기가 만들어낸 맥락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도화선은 한일 톱텐쇼였습니다. 같은 무대, 같은 동선, 같은 조명 아래에서 두 사람의 호흡이 유난히 자연스러워 보였다는 현장 후기가 쏟아졌죠. 리허설 때 서로의 마이크 위치를 챙겨주는 손짓, 큐 사인이 떨어지기 전 짧게 맞춘 호흡, 노래가 고조되는 구간마다 주고받은 시선. 이런 장면은 직감적으로 케미를 느끼게 합니다. 다만 그 자체가 곧 연애의 증거는 아닙니다. 프로일수록 무대에서 상대의 호흡을 본능처럼 읽어내고 작은 디테일까지 맞추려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으니까요. 자연스러움이 곧 사적 친밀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자연스러움이 워낙 매끄럽다 보니 보는 이의 상상력이 앞서 나간 것도 사실입니다. 김다현은 데뷔 때부터 신중함으로 요약되는 아티스트였습니다. 팬과 대중 앞에서 늘 또렷하고 단정했고 사생활의 경계를 넘나드는 장면을 거의 만들지 않았죠. 반대로 손태진은 성숙하고 배려 깊은 이미지가 캐릭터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상대를 편하게 만드는 대화법, 과장 없는 리액션, 무대 뒤에서 팀 전체의 텐션을 정리하는 태도. 이 상반된 결이 함께 서면 화면은 안정과 여유를 품습니다. 팬들이 둘의 조합이 이상하지 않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성향이 맞아 보이는 조합, 서로의 장점을 보완해주는 조합. 이건 음악적 파트너십에서도 흔히 발견되는 성공의 방정식입니다. 현장에 있었다는 몇몇 팬들의 증언은 분위기를 더 달궜습니다. 리허설 대기 중 다정한 담소를 나누는 모습, 무대 종료 후 계단을 내려오며 발걸음이 묘하게 맞아떨어진 순간 스태프들에게 인사하는 순서까지 자연스러웠다는 관찰. 이런 조각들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곧바로 하나의 사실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단서의 양이 늘어날수록 해석의 폭도 넓어집니다. 같은 장면을 두고 누군가는 무대 호흡이라 읽고 또 다른 누군가는 연인 같은 디테일이라 해석하죠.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증언과 영상의 편린일 뿐 당사자의 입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팬덤의 반응은 크게 둘로 갈립니다. 행복하다면 응원하고 싶다는 지지와 확인이 없는데 확대 해석 말자는 신중론. 흥미로운 건 이 두 태도가 과거보다 훨씬 성숙해졌다는 겁니다. 사생활은 존중하되 무대의 시너지는 더 보고 싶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룹니다. 루머 소비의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자극적인 단어 하나로 몰아붙이기보다 근거와 맥락을 따져보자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죠. 아티스트를 오래 지켜본 팬일수록 추측이 당사자에게 남길 피로감을 압니다. 그래서 요즘의 팬덤은 궁금증과 배려 사이에서 균형을 택합니다. 언론과 제작진의 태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클릭을 위한 과장된 헤드라인이 먼저였겠지만 요즘은 확인되지 않았다는 문장을 선두에 놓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소속사도 서둘러 부인하거나 인정하기보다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스탠스를 취하죠. 이는 불필요한 프레임 싸움을 피하고 아티스트의 활동 동력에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한 선택입니다. 특히 두 사람처럼 방송 공연 행사 스케줄이 촘촘한 아티스트는 사소한 진술 하나가 프로그램 전체의 구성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인 발언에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왜 이 조합이 유독 주목받을까요? 음악적인 맥락을 빼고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김다현은 전통 트로트의 선율을 맑고 단단한 음색으로 재해석해온 아티스트고, 손태진은 크로스오버의 언어로 감정을 설계해온 보컬리스트입니다. 하나는 정통의 감수성, 다른 하나는 현대적 호흡. 두 길이 만날 때 관객은 익숙함 속의 새로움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제작진도 이 조합을 시청률 카드가 아닌 콘텐츠 실험의 실마리로 봅니다. 음악은 화학처럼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서로의 장르를 존중하는 태도 위에서라면 결과는 대체로 흥미롭습니다. 만약 둘이 실제로 협업한다면 어떤 그림이 가능할까요? 김다현의 서정적 무대를 손태진이 하모니로 지지해주는 듀엣, 반대로 손태진의 넓은 다이내믹을 김다현이 트로트 phrasing으로 단단히 묶어주는 무대. 편곡은 과거 명곡을 현대 음향으로 재배열해 교차 편곡 형태로 가는 게 효과적일 겁니다. 서로의 대표곡에서 한 구간씩 멜로디를 교환해 부르는 방식도 팬심을 자극합니다. 물론 이 모든 상상은 음악적 시너지에 대한 기대일 뿐 개인적 관계로 비약할 이유는 없습니다. 무대는 무대의 언어로 읽어야 하니까요. 지금 가장 많은 질문은 소속사는 언제 말하나입니다. 시나리오는 셋입니다. 첫째, 즉시 부인. 사실관계가 명확히 아니라고 판단되면 근거 없는 추측을 조기에 차단하는 게 최선입니다.
둘째, 즉시 인정. 두 사람이 진짜 커플이라면 과도한 숨김은 오히려 신뢰를 갉아먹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활동 스케줄과 브랜드 전략, 팬덤의 온도까지 계산해야 하는 고난도 결정입니다. 셋째, 노코멘트. 당사자의 사생활은 사생활로 남겨두되 음악 활동에 집중하겠다는 메시지. 최근 가장 자주 쓰이는 방식입니다. 무엇이 되었든 말의 무게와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루머는 당사자에게 피로를 남깁니다. 확인되지 않은 시간 동안 미세한 몸짓과 표정까지 해석의 대상이 되죠. 그럴수록 팬과 대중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무대의 완성도와 음악의 진심을 기준으로 아티스트를 평가하는 것, 추측이 섞인 댓글 대신 노래와 공연에 대한 피드백을 남기는 것, 우리가 던지는 말이 결국 그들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이건 팬덤의 성숙도를 드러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이번 소동은 두 사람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함께 서 있는 장면만으로도 이 정도의 관심을 모은다는 건 콘텐츠적으로도 강력한 신호입니다. 방송사는 견해가 아니라 호흡을 키워드로 한 기획을 꺼낼 수 있고, 무대는 각자의 색을 해치지 않으면서 교집합을 확장하는 방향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서사를 자극적으로 소비하지 않아도 음악은 충분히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미는 오래갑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 지금 우리가 아는 것을 간단히 묶어보면 이렇습니다. 한일 톱텐쇼에서의 다정한 장면들, 현장 후기가 전한 자연스러운 기류, 온라인을 통해 증폭된 해석들. 여기에 소속사의 침묵과 언론의 신중함이 더해져 긴장이 유지됩니다. 이 상태에서 확정이라는 단어를 꺼내는 건 무책임합니다. 대신 확인 가능한 신호에 주목하면 됩니다. 공식 입장, 차기 방송 라인업과 편성, 두 사람이 직접 언급하는 문장. 이 세 가지입니다. 나머지는 이야기의 배경음일 뿐 본선 트랙이 아닙니다. 이야기의 본질은 결국 사람입니다. 무대에서 서로를 배려하는 두 아티스트, 그 장면을 사랑하는 팬들, 화면 밖에서 서사를 만드는 제작진. 모두가 저마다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은 단순합니다. 만약 사랑이라면 존중 속에 응원하고, 아니라면 과도한 추측으로 상처 주지 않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이라는 본업이 불필요한 소음 때문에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 그게 우리 몫입니다. 끝으로 질문 하나만 더 던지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건 정답일까요? 아니면 좋은 장면일까요? 답은 이미 무대가 들려줬습니다.
호흡이 좋은 두 보컬이 같은 공간을 채울 때 관객은 왜 환호하는지, 음악은 왜 끝까지 사람을 설득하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매번 확인해왔습니다. 그러니 서두르지 맙시다. 공식 확인은 언젠가 나옵니다. 그 전까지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성숙한 방식으로 기다리면 됩니다. 다음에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 선다면 그날의 박수는 오늘보다 더 따뜻할 겁니다. 그리고 그 박수에는 루머가 아닌 음악에 대한 확신이 담겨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이 순간의 열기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건너가야 할지 댓글로 들려주세요.